우리의 건강의 핵심이 장이라는 것 알고 계신가요? 모든 건강의 시작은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으로부터. 모유의 핵심 성분인 모유올리고당이 그 해결책이라는데, 장을 튼튼하게 하며 소화 기능도 돕고 자기 방어 능력을 올려주는 모유올리고당. 먹고 싶어도 먹을 수 없었던 모유의 핵심 성분이었지만 이제 걱정 마세요. 맘스타민 에이치엠오가 있잖아요. 모유 핵심 성분인 모유올리고당과 비피도박테리움을 포함한 십일 종 프로바이오틱스, 비타민, 미네랄까지 함유되어 있어요. 성인용 한 포당 모유 천이백오십 밀리리터, 키즈용 한 포당 모유 사백 밀리리터를 섭취하는 것과 동일한 양이 들어있어요. 손쉽게 뜯어서 바로 섭취하거나 우유 시리얼에 섞어 먹거나 요거트와 함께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. 맘스타민 에이치엠오와 함께 소중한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켜보세요.
맘스타민.